안녕하십니까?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. 바울의 일 차, 이 차, 삼 차 선교여행의 현장을 직접 현장에서 초대교회 문헌들과 그리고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살펴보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. 이십 년 전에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교수님들과 함께 다녀오기는 했지만 성령의 복음을 집필하고 나서 바울의 일 차, 이 차, 삼 차 선교여행의 현장을 생동감 있게, 그리고 학적으로, 그러면서도 당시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살펴보고 싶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번 기회에 기회를 주셔서 앞으로 십이 일 동안 바울의 일 차, 이 차, 삼 차 선교여행의 현장을 제가 다녀오려고 합니다. 앞으로 현장에서 바울의 선교여행과 관련된 생생한 영상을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. 이번 제일 차, 이 차, 삼 차 바울의 선교여행의 탐방이 저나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